아쉬울 수 있잖아.
그치, 아쉬울 순 있지.
그랬어, 아까. 충격 먹었어.
난 남자랑 엽떡 먹고 싶어. <laughs>
아, 그럼 평생 엽떡 못 먹기 vs 그냥 남자친구 사귀기.
남자친구 사귀기.
고민한다. 야, 입이 들썩들썩한다. 야, 야, 엽떡이 그 정도라고?
그 정도 아니야?
진짜? 떡볶이집 많잖아.
아, 그래서 남자는 만나야 될 거 아니야, 민지야.
근데 평생 남자친구 못 사귀기가 아니잖아.
평생 못 사귀지.
못 사귀는 거지. 둘 중에 하나는 평생 못 하는 거야.
어, 둘 중에 하나는 평생 못 하는 거야.
거야. 아니, 그니까.
남자친구 없이 이십오 년을 멀쩡하게 살아왔는데 그 이십오 년 동안 난 엽떡은 맛있게 먹어왔단 말이야.
이미 민지의 인생의 밸런스 게임을 <laughs> 진행 중이었어.
하고 있었네.
망, 망했다.
난 이미 전자의 인생을 살고 있었다.
무너졌다. 무너졌다.
뭐가 문제지에 대한 생각이었구나.
아, 야, 이거는 미안하다, 이건 우리가.
우리라니. 난 아니야.
<laughs> 나도 안 할래.
내, 내가 미안하다.
에이에스엠알.
컷!
Red flag down, move my back. If you wanna sit down, so be like that.
기대에 부응해야지.
어, 먹었는데 또 갖다 주시면 어떡해. 한 세 개 남았을 때 이게 한 접시 더 먹으면 어떡해.
그럼 이제 정중히 말씀드려야지. 이 정도 해드렸으면 됐잖아요. <laughs> 이 정도 기대에 부응해드렸으면 됐잖아요.
이거 인, 인서트 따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게. 이건 각이다. 심지어 이게 먹은 거라는 거 내가. 내가 한 네 조, 세 조각 먹었어.
벌써? 이거 그거야.
기대에 부응해.
유튜브 그거야. 너무. 이거 돌리면 되게 오랫동안 담고 있어야 돼.
그동안 나 못 먹는 거야?
아.
아싸, 빨리 먹자. 빨리 먹자.
야, 지금이다, 얘들아. 빨리 넣을게. 민주야, 익었어?
응, 먹어.
개 빨리 익혔네. 익었어, 익었어.
똑같은
아, 할 수 있어. 다음엔 그렇게 하자.
뭐로?
음.
익은 거 아니야?
익었다. 아마도?
빨간 거 없잖아.
아, 너무 웃기다.
이거 혹시 무슨 그릇인가요? 다 쓰신 건가요?
네, 그런 것 같아요. 토마토였던 것 같아요.
아, 이거 아까 바- 토마토 담아왔던.
네.
아, 그럼 토마토 더 드릴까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아니요, 아니요, 괜찮아요.
아, 제가 또 이 사태 만들까 봐.
아, 너무 좋아요.
아, 진짜 너무 감동해가지고.
저희가 깜짝 놀라.
이 사태. 아, 약간 실수하셨나 보다.
이 카메라를 보시, 이 영상을 보는 사람은 잘 모르겠지만 지금 젓가락을 들고 있는 사람이 딱 한 사람밖에 없어요.
저 휴지 좀만 줘. 근데 왜, 왜 젓가락을 안 드는 거야?
쓸 거야?
어, 들 거야. 아, 너무 웃어서 배가 너무 아파.
음, 어, 당면이 들어있다. 아, 비주얼 좋은데? 어, 침 나와. 음, 초보도 매운데? 음, 너무 뜨거워. 도토리에 튀었어. 음, 감자도 넣어주네. 떡은 안 넣어주나? 아, 뜨거워. 음, 음.
응. 맛있어. 먹어봐. 약간 그 달달 꼬순 맛이 있네.
음.
맛있다. 음. 음. 맛있다? 응. 되게 귀 얄쌍하게 나오지, 여기가? 광각 때문인가?
얄쌍한 거라니까.
<laughs> 아니, 안 얄쌍하다니까? <laughs> 아니, 눈으로는 안 얄쌍해.
소주 괜찮아.
어, 괜찮다. 나 좀 근데 크롭해줘. 너무 쳐다보는 거 같잖아.
옷을 하체 자를
<laughs> 아, 이렇게 자르면 되겠다.
다 이런 한가로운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.
그니까. 약간 나이 먹으면 좀 이런 데 살고 싶어. 젊을 땐 솔직히 좀 복작복작한 게 좋은 것 같고, 한 오십 넘어가면?
그래, 난 젊은데.
오십 넘으면 이런 데서 살고 싶어.
난 내가 가는 모든 여행지가 이런 분위기였으면 좋겠어.
여행지가?
어.
일로 가는 거 맞겠지? 지도 좀 한번 봐줄 수 있어?
이제 보려고 방금 문득 정신이 들어서 웃다가.
<laughs> 그니까 우리 정처 없이 걷고 있었네.
아, 이, 어, 음. 강론해변 가는 거지?
응.
맞, 맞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이쪽으로 그냥 쭉 가면 바다인 것 같아, 이쪽.
아, 근데 너무 힐링돼서 좋다.
그니까. 약간 이런 걸 하고 싶었어. 제주도에서도 좀 이렇게 고즈넉한 분위기를 느끼고 싶었는데.
제주도는 이거 힘들었을 것 같아.
그니까. 근데 여기 오니까 딱 좋아. 잘 먹겠습니다. 너 그거 덜어줘? 셀프로 해.
나 미역을 더 젓가락.
아, 진짜?
맛있겠다.
응.
맛있다.
응. 맛있는데?
근데 뭐, 워터밤은 너무 멋진 옹야들만 있어서 좀 가기 그렇지 않나?
근데 나 근데 주변에 친구들 가는 애들. 객실에 흡연하면 안 된다며.
안 챙겨왔어?
어,
안 챙겼어? 나도 안 챙겨왔어.
다행.
냄새 엄청 좋다.
응? 내가 생각한 느낌이 아니긴 한데.
되게 이거 뭐라 그러지?
코아크초 같아.
극단이 오랜만에 먹는다. 이 정도의 콜라 풀잔 따르면 되겠지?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, 뭔가. 자지 푸딩. 좀 그런가? 푸딩. <laughs> 왜? 푸딩.
뭐가 좀 그래?
음.
어떤 맛이야?
엄청 부드러운 맛? 맛있는데?
아, 이것도 괜찮은데.
내일 초당 순두부 먹으러 갈래? 해장 겸?
고민 좀 해볼게.
네. 그거 아니면 장칼국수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다.
아, 나 오늘 먹은 감자가 너무 맛있었는데.
감자 사줄까?
감자 진짜 미친 새끼인 줄 알았어. 너무 맛있어가지고. 근데 진짜 둘이서 끊임없이 먹기만 하다.
우리가 끊임없이 먹었어, 근데?
어제 뭐 했는지 생각해. 먹은 거밖에 기억 안 나지 않아?
기차 타고 역 도착해서 독립서점 갔다가 응.
기차 타고 기차에서 먹었지.
서점 갔다가
또 먹었지.
카페 갔나 그러고 바로?
응. 카페 가서 커피 먹고 빵 먹고
숙소 와서 체크인 하려다 아 생각 못하고 밥 먹으러 갔나?
못하고
아 껌, 엄지네.
아 꼬막 꼬막
꼬마. 꼬마 먹고 술 먹으러 가고
술 먹어서 술 먹었지. 숙소 들어와서 술 먹었지. <laughs> 여기서 먹고 했지.
그렇지 같이 먹고. 원래 여행이 그런 거 아니야? 아 바다도 봤어 우리.
아 그러네.
바다도 보고 서점도 가고.
바다 봤네. 다행이다 바다에서 뭘 안 먹어서.
두부가 너무 뜨거워.
맛있다.
너 좋아해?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제 휴대폰 주워주신 분이 정말 괜찮아.
음.
남자 칠십 명, 여자 오십 몇 명 왔다 그랬는데.
그냥 커피인데.
어?
커피인데?
배 안 고프다고?
그냥 커피라. 잘 모르겠, 뭔가 우리가 커 알못이라서 그런가?
그럴 수도 있어.
레몬 타르트라는 걸 한 번도 안 먹어본 것 같은데?
그니까 그래서 궁금해가지고.
응. 짜잔.
신기한데 맛이?
타르트 생지 위에 레몬 청이 올라간 느낌? 그걸 구운 느낌? 맛있는데?
뭐 할라 했지? 소라.
유리알 유리, 유리알 유희. 짜잔. 감자튀김. 우리의 포춘 소라. 이건 얼마였어? 한 오백 원?
천 원?
천 원?
천 원이었던 거. 까볼게.
또 까볼게.
어?
오!
뭔데?
나한테 너무 좋은 말인데?
뭔데?
기다리고 기다리던 행운의 소식이래. 나 취업시켜주나?
킴주.
아, 그냥 케이엠제트오.
케이아이엠제트오.
그렇게 할까? 은주보다 킴주가 더나?
알아서 하셔.
유.
아, 그냥 얘도 흰색으로 할까?
감자 스프. 안 보이네? 음, 맛있다, 스프.
응. 양송이 스프 같아.
음,
이거 감자.
음, 맛있다.
음, 맛있다.
맛있다.
응.
메밀로 만든 김밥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.
맛있다.
음.
오빠도 연구실에서 어지간히 하고 뭐 하기 싫어한다니까.
<laughs> 별로.
내 블로그까지 찾아본 거. 그럴 것 같아.
강, 문, 홍, 와, 수, 두, 정, 공, 라, 와, 자, 지, 세, 네, 와, 강릉.
여행.
끝.